사도행전 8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안에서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믿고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위기를 기회로 만드십니다. 하나님은 위기를 기회로 만드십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해서요, 큰 기사와 표적을 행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는 큰 기사와 표적이 누구를 통해서만? 사도들을 통해서만 일어났었어요. 그런데 교회가 이제는 안정되어지고 또 하나님의 은사가 어떻게 사도들에게만 행해진 것이 아니라 더 보편적으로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해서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는데요. 논쟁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논쟁이 일어났는지 정확 말씀 없습니다만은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라는 사실을 전할 때 어떻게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느냐 하는 그런 논쟁도 일어났을 것이고 여러 가지로 논쟁거리가 있었을 텐데요. 근데 스데반이 이러한 논쟁에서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전할 때 어느 누구도요, 이 스데반의 스데반과의 논쟁에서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이들도 자신만만하게 스데반에게 이 논쟁을 했지만 이길 수 없으니까 어찌 됐느냐, 화가 나는.
화가 나서 어떻게 이 스데반을 고발을 합니다. 거짓 증인을 세워서 이 스데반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했다. 또 모세와 성전을 거슬러서 말을 했다. 이 거짓말로 고발을 합니다. 그런데 어찌 될까요? 이 거짓말, 지금도 어떻게 돼요? 거짓말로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을 이해한다는 사람들 이렇게 거짓말로 고발을 했고, 또 공회는 이것을 살펴서 어떻게 그걸 잘 살펴봐야 할 텐데 그 말 믿고 스데반을 재판에 공회 앞에 세웠습니다. 고발하는 그 말을 고발의 그 내용을 듣고 재판장이 대제사장이 스데반 한번 변명해 봐라. 그래서 이 스데반이 공회 앞에 서서요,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가 뭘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여주는 것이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셔요. 약속하신 것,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신실하게 일하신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다는 이스라엘은 어떻게 했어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지 못하고 배반했고 이방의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역사는 어떤 역사일까요? 이 배반의 역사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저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저들도 스데반이 결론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너희 조상들이 이렇게 성령을 거스르고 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선지자들 죽였고, 이제는 너희들 역시 오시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그 의인 대신 예수님을 죽였다. 그리고 지금도 너희가 성령을 거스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말을 들으니 어떻게 될까요? 마음이 찔렸어요. 왜? 자신들이 행한 모습이 바로 그 모습이었잖아요. 근데 내 설교를 들으면은 세 가지 반응이 나타난다 했습니다. 하나는 아무런 반응이 없는 사람.
두 번째로는 찔려서 오히려 반대로 나아가는 사람. 반대라는 것이 뭐예요? 그 전하는 듣지 않고 어떻게 더욱 악해지는 사람. 세 번째로는 그 복음을 듣고 찔려서 어떻게 해요? 예수를 믿는 사람이 있는데요. 오늘 스데반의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에요? 찔렸어요. 그러나 어때요? 제약된 반항하는 사람들이 더 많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들은 그 하는 성령의 말하심을 듣지 않고 오히려 스데반 집사를 돌로 쳐 죽였는데요. 스데반은 돌에 맞으면서도 자신을 돌로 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이런 모습은요, 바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저 또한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됨을 보여주는 모습이었는데요. 이런 스데반의 모습을 누가 지켜봤다고요? 사울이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사울은 스데반이 죽임 당하는 것 당연한 것으로 생각했어요. 왜요? 어떻게 죄인이, 나무에 달려 죽은 죄인이 어떻게 우리의 그리스도가 될 수 있느냐, 우리의 메시아가 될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 그래서 그 예수를 믿는 사람들, 그 스데반을 죽는 것도 당연하게 여겼고요. 이날부터 교회가 핍박이 일어났습니다. 스데반이 죽은 날 예루살렘 교회가요, 큰 박해를 받게 되어지는데요. 스데반이 공회에서 증언하는 것을 본 공회는요, 이 교회가 자신들의 전통과 신념을 무너뜨리는 대단히 위험한 세력이라고 판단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전에 이제 율법 선생이었던 가말리엘이 했던 그 말이 있어서 좀 살펴볼까 했는데 어떻게 가만히 내버려 두었더니 어떻게 돼요? 그 세력이 점점점 더 커져가는 것을 봤어요. 그리고 어떻게 되어졌다고요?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사실을 이들이 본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될까요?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그냥 내버려 두면 안 되겠다.
그래서 이런 교회를 이제 소멸시키고자 했던 거예요. 스데반의 그 죽음을 통해서, 죽음으로 이제 스데반을 죽이는 일을 시작해서 어떻게 해요? 교회를 핍박하게 됩니다. 지금까지도 뭐 교회가 많은 박해를 받아왔습니다만은, 그러나 지금까지는 비교할 수 없는 큰 박해였던 거였습니다. 그래서 사도도 예루살렘의 제자들 얼마나 되었다고요? 3,000명, 5,000명, 계속해서 보면 한 만여 명, 10,000명이 넘는 성도들, 그들이 어떻게 갑자기 핍박을 당하니까 어떻게 되어졌어요? 뿔뿔이 흩어지게 되어서 이제 예루살렘에만 머물지 않고 유대와 사마리아로 이는 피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사도들은 그러한 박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교회를 지켰습니다. 이들은 아직 예루살렘의 선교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고 예루살렘에 남아서 복음을 전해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예루살렘을 떠난 제자들, 유대와 사마리아로 흩어진 제자들 어떻게 했을까요? 광야 시절을 겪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오늘 핍박을 피해 유대와 예루살렘을 떠나 유대와 사마리아로 갔던 그 제자들의 모습을 비교해 보면 어떨까요? 무엇이 다를까요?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를 건너 광야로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조상들 어땠습니까? 이 정도 됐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예수 믿어서 은혜 받고 좋은 거 받아 지내려고 했는데 어려움 닥쳤어요. 지금 그렇잖아도 예루살렘 이제 막 어떻게 보면 헬라파 유대인들 이제 막 정착해가지고 뭐 좀 살아해서 살아볼까 이제 어느 정도 자리 잡았다 생각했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어려움이 닥쳤어요. 짐 싸서 도망가야 했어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그들의 조상들과는 무엇이 다를까요? 아마 저 조상들은 에이구, 괜히 예수 믿어가지고 말이야. 그죠? 괜히 예수 믿어서 이 고생한다고 원망하고 불평했는지도 몰라요. 그러면서 에이, 안 믿어야지. 그렇게 했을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은 어땠을까요?
네? 예수님 믿는 제자들 원망했을까요? 물론 원망하는 사람 없다 할 수 없겠죠. 있을 수도 있죠. 그러나 그것이 대부분의 그렇게 했다는 것이 아니라 오늘 교회는 어땠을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복음을 잃어버리지 않았어요. 복음을 버리지 않았어요. 그들이 가는 곳마다 내가 믿는 예수님, 십자가 죽었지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는 그들의 믿음을 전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는 곳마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전하게 되어졌고요. 이러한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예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을 보면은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된다 하셨는데요. 지금까지는 복음이 어디까지만? 예루살렘만 머물렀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사도행전 7장까지 살펴보면서 제자들이 어떻게 해요? 다른 곳으로 가서 예루살렘이 아닌 다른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했다라는 말씀이 없잖아요. 예루살렘만 머물렀어요. 예루살렘에 머무는 것이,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가 얼마나 은혜로웠습니까? 그죠? 은혜로웠어요. 심지어 어떻게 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팔아서 그것으로 어떻게 다른 사람을 섬기고자 했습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쉬운 일일까요? 그냥 되어질까요? 어떨까요, 여러분? 은혜 받은 것이 진짜, 너 누가 그러더라고요. 진짜 은혜 받은 사람은 어떻게 지갑이 회개해야 은혜 받은 거라고. 그래서 교회가 그랬다고요. 그렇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잖아요. 예루살렘 우리가 참 은혜 받았다, 우리 좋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어떻게 예루살렘을 떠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어찌했어요? 예루살렘만 머물렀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서 스데반 집사의, 스데반의 그 순교를 통해서 어떻게 복음이, 그게 교회에는 큰 위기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공회의 의도는 뭡니까? 교회를 전멸하려고, 없이 하려고요, 없애려고요.
그러니 어떻게 되어질까요? 흩어지기 교회는 큰 위기를 만났는데요. 이 위기가 어떻게 되어졌어요? 흩어진 성도들을 통해서 더 많은 곳에, 더 넓은 곳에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일이 일어났다라고 말씀해요. 순교한 스데반은 경건한 사람들이 장사하고 이 스데반을 위해서 크게 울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는요, 법에 의해서 사형을 당한 사람은 이렇게 어떻게 해요? 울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의 죽음을 장사 지내면서 울었다라는 것은요, 당시 이 공의 판결이 옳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스데반이 죽은 이제 사울은 어떻게 사람들을 세우고 사람들을 이끌고 교회를 없이 하기 위하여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들이기 위해서 이제 다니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은 이러한 자신의 이러한 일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지금 갈라디아서 3장 13절을 보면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해서 멸했다 이야기를 합니다. 또 디모데전서 1장 13절을 보면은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했습니다. 그래요. 바울이 교회를 잔멸하는데 앞장섰지만 어땠다고? 내가 몰라서 그랬다. 몰라서 그랬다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 교회에 일어난 이 모든 일을 보고 계셨습니다. 스데반이 복음을 위해서 죽임 당하는 것을 보셨습니다. 하나님이 스데반의 죽음을 헛되이 여기지 아니하셨습니다. 시편 116편 15절을 보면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스데반의 죽음을 어떻게 해요? 지금 우리는 모든 사람이 이 스데반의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 무엇 때문일까? 스데반의 죽음이 오늘 우리에게도 전해졌고 그 믿음이 어떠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복음이 예루살렘에만 머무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땅끝까지 증거되기를 원하셨고요. 또 그 일을 이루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는요, 우리가 원하는 일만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그죠? 내가 원하는 일만 일어나면 좋겠는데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항상 좋아, 이 지금이 좋다 좋다 했지만은 때로는 하나님께서는 그 은혜의 시간, 좋은 때를 깨뜨릴 때가 있어요. 하나님 원망하고 싶어요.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 어떻게 보면 원망하는 사람, 우리가 좋은 꼴, 좋게 지내는 꼴 못 보시는 그런 마음일런지 몰라요. 그러나 그것이요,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우리는요, 항상 여기에만 머물러 있어야 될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 자리에 머물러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뭘까요? 우리를 통해서 내가 받은 은혜, 물론 우리끼리 누려야 합니다만은 이 받은 은혜를 어떻게 될까요? 나가서 전해야 합니다. 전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고요. 전할 때 하나님은 더 큰 은혜를 주시고요. 그래야 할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닫고요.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는 많은 일들, 원망과 불평의 기회로 삼지 말고요. 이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 오늘도 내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이 위험한 기회를 넘어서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위험한 위기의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타내는 기회로 삼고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성장되어지는 믿음, 더욱더 자라나는 믿음 되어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또 우리가 어려움 당할 때 어떻게 이겨내는지 보고 있습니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 보여줄 수 있는 기회로 삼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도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귀한 믿음 되어지는 복된 삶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